안동을 찾은 여행객들의 쉼터가 되어주고 특별한 추억까지 더해줄 새로운 문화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이곳에 자리 잡은 지역의 창업가들과 광수 생각으로 큰 사랑을 받은 박광수 작가의 이야기까지 지금 만나봅니다. 여유로운 오후, 따스한 햇살이 반기는 이곳은 경북 안동의 옛 중심지인데요. 여기에 감성 가득한 아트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7, 80년대에 유명한 해동식당이라는 불고기집이었다고 합니다. 원도심에서는 가장 유명했던 곳이라 옛날의 영화를 생각하면서 또 그런 영화들이 없어진 이 원도심에서 좀 새로운 바람, 문화의 바람을 일으키기 위해서 만든 곳입니다.
안동 원도심 창업지원 사업으로 선정된 이곳 아트센터는 새 창업가가 모여 활동하는 곳인데요. 전통주 펍과 여행상점, 사진여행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모여서 약간 문화적으로 뭔가 충격을 좀 줄 수 있는 일들을 안동에서 한번 해보자. 사진관이면서도요. 필름이나 옛날 오래된 레트로한 그 중고 카메라들을 판매하는 곳이고요. 독특한 이제 옛날 시장의 분위기들이 이제 젊은 세대들한테는 신선함으로 이제 다가오니까 그걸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주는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안동의 구시장 문화를 되살리고 싶은 마음에 시작하게 된 프로젝트. 안동 지역 청년들과 안동을 찾는 젊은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활기를 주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와봤던 경험이 있었었는데 이런 엽서나 여기 방향제 같은 것들이 되게 진짜 안동을 대표하는 굿즈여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 여행이라 하면 보통 경험한 것의 한 장면을 이제 저장하게 되고, 여기 오셔서 경험한 것들을 좀 누구에겐가 고마움을 표시하거나 전달하거나 뭐 요런 프로그램들도 진행하고 있고, 굿즈를 좀 제작하려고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트센터 2층의 갤러리에서는 박광수 작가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갤러리에 들어서자 박광수 작가 특유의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오늘 전시회 한다고 해서 네, 듣고 왔어요.
북콘서트 하신다는 거 보고 찾아왔습니다.
오래된 팬이라서 네, 최근에 또 요런 거 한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오랜만에 뵈러 왔어요.
박광수 작가의 글과 그림에는 누구나 몰입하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디지털 액자를 가지고 하는 전시회를 하려다 보니까 박광수 작가의 작품들이 한 액자에서 여러 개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 많은 분들이 많은 작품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작품을 하나만 봐도 나의 일상을 되돌아보게 될 만큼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을 유쾌하고도 감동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봤던 작품을 지금 뒤에 작가님 작품을 다시 본 거잖아요. 그래서 그 쭉 세월을 쭉 같이 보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울컥했습니다.
내용도 다 다시 생각이 나고 특히 이 그림은 저희 외할머니께서 지금 치매이셔가지고 그러니까 또 할머니 생각이 나고 계속 울컥울컥 해가지고 눈물 참느라고 <laughs> 힘들었어요.
전시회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사전 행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동하면 빠질 수 없는 전통주 시음 기회를 마련했는데요.
안동은 소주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안동 안에서 저는 이 안동 소주와 전국에 있는 전통 소주를 많이 알리고 많은 분들과 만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작품을 구경하는 공간을 넘어 우리 지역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하는 아트센터. 안동 전통 소주의 진입 장벽을 낮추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전통 generic 소주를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소비자들께서 부담스러울 수 있으시니까 요새 한참 유행인 하이볼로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토닉워터나 탄산수 같은 걸 타가지고 한 잔씩 서비스해 드리는 겁니다.
조금씩 더워지는 요즘 날씨에 즐기기 좋은 하이볼, 달콤한 하이볼을 전통주로 맛볼 수 있다니 그 맛이 궁금해지는데요.
이런 전통 증류주를 하이볼로 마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소주 맛도 하나도 안 나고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요.
곡주를 좀 즐겨 마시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마시니까 되게 맛있네요.
전통주의 매력에 푹 빠진 사이 오늘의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사랑과 행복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 안동에 직접 방문했는데요. 작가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위로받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만들어 놓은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믿고 산다는 거죠. 언젠가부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의 인구가 5,500만이라면 행복의 빛깔도 5,500만 개여야지 돼요. 근데 너무 우리는 지금 행복이 사실 기성품이죠.
가족은 가장 가깝고 소중하다고 여기면서도 너무 익숙해져서 때론 쉽게 무심해지는 사이죠. 우리 가족과 사랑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마음껏 나눠봅니다.
그냥 일반적인 강의보다 조금 더 마음에 울리는 그런 강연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말들이 쏙쏙 귀에 들어오고 그리고 순간순간 소중한 어떤 느낌들을 간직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에 해주셨는데 되게 그 순간 되게 모두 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사랑하는 사람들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순간이 기억에 남습니다.
토크 콘서트가 끝나고 즉석에서 손글씨와 그림까지 선물해 찾아온 사람들과 사랑을 나눕니다.
이 삶 주변 곳곳에 흩어져 있는 이웃들의 따뜻한 모습들을 그려서 그걸 좀 발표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하게 됐고, 그런 기조가 지금까지 쭉 연결이 돼서 약간은 좀 따뜻한 감성의 만화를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따뜻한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 나이 들어서 생각해봐도 살면서 사랑만큼 좋은 감정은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랑 만화가 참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안동이라는 곳에서 여러분들을 그림으로 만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좋고요. 이런 기회가 자주 있어서 안동뿐만이 아니라 조그만 군소도시에서도 많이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역의 문화가 녹아있는 곳이 있습니다. 전통주의 향이 넘치고 레트로 감성에 취할 수 있고 추억의 박광수 작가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곳. 여러분도 함께 보시면 어떨까요?